오늘 영상 시작부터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세단이 정말 만족스럽나요? 아니면 그냥 익숙해서 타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동차 감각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 나인을 제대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름만 들어도 묵직한 이 차, 과연 제네시스 지 구십이나 그랜저 캘리그래피와 비교해서 어떤 선택지가 될 수 있을지 끝까지 보시면 생각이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처음 마주한 외관에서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존재감입니다. 멀리서 봐도 단번에 케이 나인이라는 걸 알아볼 수 있는 당당한 실루엣, 커진 크롬 그릴과 세로형 패턴은 마치 정장을 입은 보디가드처럼 묵직하고 절제돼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과하게 화려하지 않지만 날카로운 시선처럼 도로를 응시하고 있고, 측면으로 넘어가면 길게 뻗은 보닛과 안정적인 비율이 대형 세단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휠 디자인도 과시보다는 품격을 선택했고, 전체적으로 그랜저보다 한 급 위, 제네시스보다는 조금 더 보수적인 이미지라고 느껴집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오는 순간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가죽 냄새와 함께 느껴지는 정숙함, 이 차는 운전자를 서두르게 하지 않습니다. 대시보드부터 도어 트림까지 손이 닿는 곳마다 부드러운 소재가 쓰였고, 마감은 여전히 기아 플래그십답게 단단합니다. 시트에 앉자마자 몸을 감싸는 착좌감은 장거리 운전이 기대되게 만들고, 뒷좌석 legroom은 지 팔십보다 여유롭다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과연 패밀리 세단으로서도 chauffeur-driven 차량으로서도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직관적이고 반응도 빠릅니다. 물리 버튼을 적절히 남겨둔 점은 운전 중 조작에서 큰 장점이고, 사운드 시스템은 음악을 틀자마자 공간을 채웁니다. 조용한 실내에서 클래식이든 힙합이든 모두 또렷하게 살아납니다. 이제 주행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천이십육 케이 나인은 부드러움을 기본값으로 설정한 차입니다. 가속 페달을 밟으면 즉각적으로 튀어나가기보다는 여유있게 속도를 쌓아 올립니다. 고속도로에서의 안정감은 말할 것도 없고 노면 여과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그랜저보다 확실히 우위에 있고, 지 구십과 비교하면 감성은 다르지만 편안함은 크게 뒤지지 않습니다. 핸들링은 스포츠 세단을 기대하면 안 되지만 이 차를 사는 사람이 그걸 원할까요? 오히려 차분하고 예측 가능한 반응이 이 차의 성격을 정확히 보여줍니다. 첨단 기술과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습니다. 반자율 주행 시스템은 차선을 부드럽게 유지하며 운전자의 긴장을 줄여주고, 야간 주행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시선을 도로에서 떼지 않게 도와줍니다. 이런 기능들이 모여서 케이 나인은 운전하는 시간이 편안한 시간이 되도록 만듭니다. 가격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겠죠. 솔직히 저렴한 차는 아닙니다. 하지만 비슷한 옵션을 가진 제네시스 지 구십과 비교하면 현실적인 선택지로 다가옵니다. 그랜저 최고 트림을 고민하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케이 나인을 올려놓고 비교해볼 만합니다. 결국 이 차는 화려함보다는 완성도를 선택한 사람들을 위한 세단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이 차가 여러분의 다음 차가 될 수 있을지 댓글로 이야기해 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더 깊은 비교와 실제 소유 관점에서 솔직하게 풀어보겠습니다. 도심 주행에서 느껴지는 정숙성은 신호 대기 중 엔진이 켜져 있는지 잠시 잊게 만들 정도입니다. 서스펜션은 요철을 넘을 때 한 번 더 걸러주는 느낌을 주고 방지턱에서도 탑승자에게 전달되는 충격이 둔화됩니다. 이런 세팅 덕분에 부모님을 모시거나 중요한 손님을 태울 때도 신경이 덜 쓰입니다. 시트 통풍과 열선은 계절에 상관없이 만족도를 높여주고 뒷좌석 전동 조절 기능은 장거리 이동에서 큰 차이를 만듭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골프백이나 여행 가방을 실어도 여유가 남습니다. 경쟁 모델을 떠올려보면 그랜저는 트렌디하고 젊은 감각이 강점이고 제네시스는 브랜드 이미지와 고급스러움이 무기입니다. 그렇다면 케이 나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그 중간에서 조용히 자기 역할을 해냅니다. 과하게 튀지 않으면서도 아는 사람은 알아보는 선택지 말이죠. 유지비와 내구성에 대한 기대감도 이 차를 선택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이미 검증된 powertrain과 안정적인 플랫폼은 오랫동안 탈 수 있는 신뢰감을 줍니다. 이런 점을 생각하면 초기 가격만 보고 판단하기엔 아쉬운 차입니다. 운전석에 앉아 하루를 마무리하며 집으로 돌아가는 길, 이 차는 하루의 피로를 천천히 내려놓게 만듭니다. 빠르지 않아도 충분히 좋을 수 있다는 걸 케이 나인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브랜드에 대한 편견 때문에 이 차를 지나쳤다면 한 번쯤은 시승으로 답을 찾아보길 권하고 싶습니다. 수치보다 감각이 중요한 세단 시장에서 케이 나인은 여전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조용한 주행을 선호하고 동승자의 만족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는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선택이라는 건 결국 나에게 맞는가의 문제겠죠. 남들이 뭐라 하든 스스로 만족할 수 있다면 그게 정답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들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실제 연비는 어떤지, 유지관리 비용은 어떤지 장단점을 더 냉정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오너 관점에서 느낄 수 있는 현실적인 부분을 더 깊게 파보려고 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이 차가 어떻게 스며들지 상상해보세요. 출퇴근길, 주말 가족 이동, 그리고 혼자만의 밤 드라이브까지 케이 나인은 조용히 배경이 되어줍니다. 그런 차를 찾고 있었다면 오늘 영상이 작은 힌트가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 더 솔직하고 더 현실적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선택은 계속됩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전운전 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최고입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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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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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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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끝 끝 끝. 이제 조금 더 현실적인 이야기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를 선택할 때 처음의 설렘도 중요하지만 결국 매일 마주하게 되는 건 일상 속의 모습이니까요. 이천이십육 케이 나인을 며칠 동안 실제로 운행해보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변화는 마음의 여유입니다. 출근 시간 막히는 도로에서도 이 차는 운전자를 조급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 밟아도 차는 부드럽게 반응하고 브레이크 역시 급하지 않게 멈춰줍니다. 이런 감각 덕분에 하루의 시작이 조금 덜 피곤해집니다. 엔진 성향은 여전히 케이 나인답습니다. 숫자로 자랑하기보다는 언제든 쓸 수 있는 힘을 조용히 준비해두는 타입입니다. 고속도로 합류 구간에서 속도를 올릴 때도 차체가 흔들리거나 소란스럽지 않고 일정한 자세를 유지합니다. 풍절음과 노면 소음은 잘 억제돼 있어서 음악을 끄고 달려도 실내는 차분합니다. 이 부분에서는 그랜저보다 확실히 상위 체급이라는 게 느껴지고 제네시스 지 구십과 비교해도 정숙함의 방향성만 다를 뿐 완성도는 상당히 근접해 있습니다. 케이 나인은 조금 더 담백하고 점잖은 성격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연비에 대한 기대치는 솔직하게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와 무게의 대형 세단에서 경쾌한 연비를 기대하는 건 욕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속 주행을 유지하고 급가속을 자제하면 생각보다 안정적인 수치를 보여줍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는 연료 게이지가 천천히 내려가는 편이고 도심에서도 부담스럽다는 느낌은 크지 않습니다. 유지비 측면에서 보면 기아라는 브랜드가 주는 현실적인 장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정비 네트워크 접근성이나 부품 수급은 여전히 강점이고 장기 보유를 염두에 둔 오너라면 이 부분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 다시 한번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차를 직접 몰지 않더라도 타게 되는 사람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전동 시트 조절 기능과 넉넉한 레그룸은 물론이고 정숙한 실내 덕분에 대화가 편안하게 이어집니다. 장시간 이동에서도 허리나 다리에 부담이 덜하고 햇빛을 차단해주는 기능들은 세심하게 느껴집니다. 그랜저의 뒷좌석이 젊고 트렌디하다면 케이 나인은 한 단계 더 여유롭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가족을 자주 태우거나 부모님과 이동할 일이 많은 분들에게는 큰 장점입니다.
옵션 구성 역시 현실적인 선택을 돕습니다. 꼭 필요한 안전 사양과 편의 기능들이 과하게 흩어지지 않고 잘 묶여 있어서 견적을 구성할 때 고민이 줄어듭니다. 제네시스처럼 브랜드 프리미엄이 가격에 크게 반영되는 구조는 아니기 때문에 같은 예산으로 더 많은 기능을 누릴 수 있다는 느낌을 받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 계약 단계에서 케이 나인이 다시 보이.